자, 이차함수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. <coughs> 꼭지점이 좌표가 나오다 보니까 당연히 꼭지점식으로 바꿔봐야 해요. Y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4x. 상수까지 바로 하면 플러스 4, 마이너스 4하고 남아있던 플러스 5. 플러스 4 플러스 5. 이렇게 됐나? 그러면 1번 꼭지점의 좌표는 2,9이다. 맞지? 함수값의 범위는 봐봐. 꼭지점이 2,9야. 그리고 아래로 만약에 이렇게 내려가는 형태. 이 함수값은 요 점, 이 안에 있는 점들의 y값들이에요. 근데 그래프 자체가 제일 높아봤자 어디야? 9야. 그러니까 이 값을 뭐라 그런다? 최대값. A가 양수일 땐 최소값을 갖죠. 그러면 9보다 작거나 같다. 맞지? X축과의 교점 어떻게 구하지? Y에다 0 대입을 해서 해를 구하지. 0. 응? 근데 아무 생각 없이 꼭지점 구하고 있었네. <laughs> 자, 이제 뭐 해야 돼? X축과의 교점의 좌표는 여기에서 두 근 또는 해라 그랬어요. 그럼 인수분해 해야지. X는 마이너스 1하고 5. 맞았지? 2보다 큰 쪽. 여기가 2니까. 2보다 큰 쪽 오른쪽. X값이 증가하면 Y값은 감소한다. 답은 4번. 모든 선분면을 지난다. 맞지?